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멈추지 말고. 둘, good, 셋, 넷, 다섯, 둘, 셋, 넷.
얼마 전에 김포 현대아울렛 잠깐 들렀다가 이렇게 기본 티셔츠랑 청바지랑 그리고 나이키에서 이렇게 소소하게 쇼핑을 했습니다. 이 화이트랑 블랙 티셔츠랑 이 청바지는 플랙이라는 브랜드에서 샀는데 여기가 청바지 라인이 진짜 예쁘게 나오거든요. 컬러도 그렇고 핏도 그렇고. 근데 요게 이제 입어보니까 사이즈랑 길이랑 그런 게 너무 저한테 딱이어가지고 요 청바지 오랜만에 사봤어요. 뒤에 이렇게 레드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이 청바지는 살짝 부츠컷 라인으로 떨어지는 청바지인데 기장감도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가지고 입으면 다리가 진짜 길어 보이는 그런 바지예요. 근데 바지가 이상하다. 그때 분명히 부츠컷을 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약간 일자 핏이지?
이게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제가 원래 사려고 했던 모델은 M58에 약간 부츠컷 라인의 청바지를 사려고 했는데 이거는 M53 모델이더라고요. 근데 컬러도 엄청 비슷하고 이 뒤에 택이 아예 똑같아가지고 헷갈리셨나봐요. 이것도 예쁘긴 한데 원래 제가 이제 그 인스턴트 펑크에서 되게 자주 입는 부츠컷 바지가 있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비슷하게 입으려고 산 건데 느낌이 다르네. 당황스럽네. <laughs> 저는 청바지는 보통 26을 입는데 여기는 좀 사이즈가 디테일하게 나오더라고요. 딱 허리만 좀 더 딱 맞게 입을 수 있게 저는 25 사이즈를 추천해 주셔서 25 사이즈를 샀습니다. 전체적인 이런 컬러나 아니면은 핏감이 살짝 캐주얼한 느낌도 있어서 요렇게 그냥 기본 티셔츠랑 입으면은 너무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 화이트에 블랙 레터링 들어간 거랑 블랙에 화이트 레터링 들어간 걸로 완전 기본 티셔츠를 두 가지 샀어요. 요런 거는 그냥 한여름에 단독으로 입다가 가을에는 자켓 안에 받쳐 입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아주 잘 산 것 같아요. 아울렛 가면 왠지 나이키는 그냥 꼭 한번 들려줘야 되는 그런 필수 코스 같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여기 나이키에서 운동 탑을 샀는데 원래 59,000원인데 41,300원에 구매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품명이 있고요. 탑 길이도 되게 적당하고 깔끔한 블랙 디자인이에요. 안 그래도 블랙 탑 하나 사려고 했는데 여기 등 라인도 예뻐 보여서 이걸로 샀습니다. 이것도 등 운동 할 때 딱 입으면 좋겠죠? 그리고 이 제품은 되게 얇은 긴팔 티셔츠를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약간 원피스 기장으로 그냥 단독으로 원피스처럼 입기 좋은 디자인인데 늦여름이나 초가을에 이것만 단독으로 툭 걸치고 운동화 신으면 예쁠 것 같아서 휘뚜루마뚜루 템으로 구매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스티치 라인이랑 이렇게 양옆에 있는 로고가 포인트예요. 이거는 75,000원인데 48,700원에 구매했습니다. 사이즈가 원래도 살짝 오버핏으로 나온 거라 저는 스몰 사이즈를 했는데 여기는 미디움이라 돼 있네? 미디움인가? <laughs> 스몰인지 미디움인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한동안 포케에 엄청 빠져가지고 포케 해먹으려고 요 크리스피 어니언을 샀는데 막상 귀찮아서 한 번도 안 해먹었어요. 근데 카레에 뿌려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잘 먹겠습니다.
행복로는 함운 신도시의 교통수요에 대응하고자 경기도와 저희 동방토지주택공사가 함께 추진 중인 행복로가 소덕동을 지나는 모습은 여기. 우리가 아무리 반대를 해도 서울시랑 경기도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룩입니다. 오늘은 완전 여름 느낌이 나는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이렇게 목이랑 어깨 라인이 시원하게 드러나는 디자인이고 등도 확 파져 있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요즘 같은 한여름에 시원하게 입기가 좋더라고요. 여기 브랜드가 제가 요즘에 굉장히 빠져있는 브랜드인데 전체적으로 몸선을 좀 예뻐 보이게 하는 그런 디자인도 많고 컬러감이 약간 아이보리, 화이트, 그리고 하늘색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완전 최애 컬러들의 총집합되어 있는 그런 브랜드라서 저한테 되게 잘 어울리고 입었을 때 뭔가 얼굴이 확 사는 느낌이라서 입을 때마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풀로 꾸미고 나가는 날인데 날이 살짝 흐리긴 하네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이 브랜드 사장님이랑 같이 점심을 먹기로 해가지고 연희동에 가서 같이 점심 먹고 커피 마시고 그리고 저녁에는 성수동에 행사장을 현아 언니랑 같이 가기로 해서 현아 언니 만나러 갈 거예요. 실내에서는 살짝 쌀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블라우스 살짝 걸치고 요거는 가방이 아니고 카드 지갑이라서 이렇게 미니백도 서브로 들고 갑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입고 나갔다 올게요.
예쁘다.
예쁘죠?
색깔이 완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 자연광에 받으면 베이지인데 약간 펄감 있는 핑크?
어머.
리조또도 있어요.
그때 다 맛있었어서. 와인을 마셔야 할 것 같은데.
하는 거야?
Thank you, 스티브.
<laughs> 민하가 고맙대. Thank you래. 음,
이 가지 요리가 되게 상큼하고 맛있었던 기억이 있는데. <laughs> 행복하세요? <laughs>
음악 봐.
나 지금 언니랑 신혼여행 온 거 아니지?
그 유럽 가고 싶다. 여기 음식은 완전 음.
음. <laughs>
입문자, 그러니까 그 투숙객이 예약하면 뭐 인원당 얼마?
아이고, 낯설어. 핸드크림 또 줘?
응, 아니야.
잠깐만 더 있어.
네, 바디 세럼 미스트 에센스요. 요즘 이 라인이 지금 유일하게 시간이 지나면서 꾸덕해지면서 좀 피부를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보호막 같은 형태로 사용하셔도 되세요.
밤이 립밤이 색깔이 너무 예쁘네. 네. 가운데 색깔이 예쁘구만.
되는 거 아시죠? 네. 저희가 타이머가 3초가 가는데 3초 이후에 한 1, 2초 정도 더 멈춰주셔야 사진이 흔들리지가 않아요. 네, 그거 생각해서 사진 찍을게요. 자, 3, 2, 1. 네, 되었어요. 한번
정지할 때만. 아이, 좋은 밤이다. <laughs> 오늘도 그린 스무디로 하루를 시작해봅니다. 오늘은 약간 청순청순한 모드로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여리여리한 컬러의 연보라색 레이스 블라우스랑 밑에는 화이트 롱 스커트를 입었어요. 이 스커트가 밑단에 살짝 무게감이 있어서 떨어지는 라인은 되게 예쁜데 소재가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같은 한여름에 입기가 너무 딱 좋아요. 그리고 가방은 이 핑크 컬러랑 이 연보라 컬러랑 너무 잘 어울려서 이렇게 들고 가려고요. 오늘은 아는 언니가 서울 올라왔다고 해가지고 급 약속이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 연남동에서 같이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갔다 올게요. 얼음 들어간 거 좋아. 되게 많다, 종류가.
그러네. 색깔을 고르더라, 사람들이. 뭐, 안, 부가 설명이 없으니까.
그러네. 아, 너무 예쁘다. 아, 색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이 생화 장식이 너무 마음에 들어.
12도였나?
짠!
짠! <laughs> 맛있네? 맛있네? <laughs> 어, 맞아. 그때 나 뭐 입었었는지 기억나. 무슨 은색 치마 입고서 결혼 전인가 아기 생기기 전인가.
라자냐 하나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다 마셨다.